아, 테란 캠페인 철권 통치. 코프롤로 구역의 전쟁이 발발한 후 지구집정연합이 지배위원회는 눈엣가시 같은 테란 식민지를 면밀히 감시했다. 저그 감염이 꾸준히 전파되고 이들 식민지 전역에서 프로토스가 활동하는 모습을 목격한 위원회는 마침내 전쟁의 피해에서 회복하지 못한 이 구역을 점령하기로 결정한다. 그러니까 지구집정연합은 지구예요. 지구인인데 이제 뭐 복제된 사람들, 범죄자들을 이제 다 우주로 쏘아보내면서 식민지 정책을 시작하면서 이제 관찰을 한 거였어요. 원래 다 어디에 가서 살 수 있고 어디를 식민지화 시키는 게 좋고. 그런데 이제 저그랑 프로토스가 갑자기 개입을 한 거죠. 이로 인해서 지구집정연합은 이제 코프롤로 구역을 자신들의 휘하 안에 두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선발대들을 보낸 거예요. 아, 두갈령 멋있어. 새로운 저그 초월체가 차 행성에 출현했다는 사실을 확인한 지구집정연합은 가장 뛰어난 제독인 제라드 뉴갈을 보내 이 생물을 생포하려 한다. 유이디 함대 뉴갈 장군 휘하의 함대장인, 함장인 당신의 목표는 테란 자치령 급습하여, 급습하여 독재자 맹스크 일 세를 제거하는 것이다. 출격!
부관 온라인. 좋은 아침입니다, 함장님. 지구로부터의 오랜 항해가 끝났고 이제 저희는 자치령 영역의 경계 부근에 안정적으로 주둔하고 있습니다. 기나긴 동면의 후유증은 이제 사라졌으리라 믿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간호장교가 저온보강제를 추가로 주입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 듀갈 제독님께서 전함대에 성명을 전송하셨습니다. 지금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주목, 지구 집정연합의 수호자 제군들. 나는 듀갈 제독이다. 제군들 모두 지구를 떠나기 전에 설명을 들었으니 우리는 인류의 이름으로 이 구역을 정복하러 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혹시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는 것에 딴 생각이 드는 사람은 여기서 우리가 임무에 실패하면 어느 누구도 살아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이 버려진 황무지에서 우리는 모두 생사를 함께한다. 연합에 충성하라. 인류에 충성하라. 승리 외에는 그 무엇도 중요치 않다. 이상. 듀갈 통신 종료.
송신 완료. 신호 수신 중.
좋은 아침이군, 함장. 나는 듀갈 제독님의 작전 참모인 스투코프 부제독이네. 이미 제독님의 성명을 확인한 것 같군. 자네가 알고 있던 내용 외에 그다지 특별한 내용은 없었을 걸세. 제독님과 더 지내다 보면 생각보다 매력적인 분이란 걸 알게 될 거라네.
어찌됐건 함장, 자네에게 지시할 게 있네. 이제 곧 자치령을 침공하려면 그들의 주요 정보망과 무기 진단 시스템에 침투해야 하네. 그러려면 자네가 외곽 행성 프락시스를 공격해서 행성의 수도인 보랄리스를 장악해야 하지. 두 시간 안에 병력을 배치하게. 제독님께서는 완벽한 결과를 기대하고 계시네. 이상 스투코프 통신 종료.
이번 미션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이런 젠장, 이 착륙지에는 가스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가이저를 찾아봐야겠어. 대기 중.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허, 예해 하면서 이쪽 와요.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여기는 연합저항군 소속 사미르 듀란 중위입니다. 함장님이 자치령을 공격하는 모습을 지켜봐 왔는데 저희의 병력과 기술을 지원해드리고 싶습니다만,
흥미롭군, 듀란주. 그들은 우리가 누구인지 여기에 왜 왔는지도 모를 텐데 어째서 우리와 손을 잡으려는 거지?
저와 제 부하들은 자치령과 황제에 맞서기로 맹세했습니다. 자치령 기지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와 같은 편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군. 그럼 우리에게 어떻게 도움을 주겠다는 건가, 중위?
아, 저는 이 주변 지역을 속속들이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치령 기지의 후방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길로 안내해드릴 수 있습니다.
좋네, 중위. 자네와 병사들은 지구집정연합의 첫 번째 식민지 징집군이라 자부해도 좋네. 함장, 듀란 중위가 우리에게 온전히 협력하겠다고 하니 한번 믿어보도록 하지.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제 기억으로 마린이 한 마리가 더 있는데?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어, 있네.
전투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일단은 가스가 이쪽밖에 없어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먹을 만한 데는 이 지역이. 그러니까 이 지역을 빠르게 먹을 거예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직 메딕 안 풀렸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걸 알았으면 너도 지으렴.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도울 일이라도, 도울 일이라도 제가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당장 처리하죠.
연구 완료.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작업 끝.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What the 어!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도울 일이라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이동.
볼컨이었나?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명령 확인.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예, 대장님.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와, 배럭이 날라간다 얘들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사령관님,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대기 중. 가자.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놀아볼까?
갑니다.
대기 중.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전진 앞으로.
연구 완료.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기꺼이.
좋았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대기 중.
기꺼이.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랄랄라 랄랄라. 너는 왜 안 가고 있냐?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언덕 위에 시그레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오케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임무 성공입니다, 제동님.
잘했네, 종이. 이 행성의 주요 방어 시스템이 무너졌으니 이제 전술팀이 자치령의 보안 정보망을 해독할 수 있을 걸세.